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기사는 엔화 스테이블 코인이 일본 국채의 진공청소기가 될 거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은 엔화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앞서 나갔습니다. 기사를 보면 삼 년간 일조 엔 규모의 발행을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헤지펀드나 고액 자산가 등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본 국채 수요가 커져서 일본 국채를 지탱할 수 있는 비은행 기관 투자자가 생겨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쉽게 말하면 돈을 더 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나온 MMT 기억하시나요? 현대화폐이론이라고 하는 이 엠엠티는 우리나라에서 여러 번 말이 나온 기본소득과 같은 겁니다. 일을 안 해도 국가에서 돈을 주고 국민들은 돈을 써서 경제를 돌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지만 로봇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이 노동시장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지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소비 쿠폰, 그게 바로 엠엠티의 맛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는 노동시장이나 금융시장의 변화 없이 돈을 풀기 때문에 리스크가 부각되고 있지만 결국 이재명 정부가 가고 있는 방향의 끝에는 이 엠엠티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막으면서 돈을 찍어내는 것. 그것이 이재명 정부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채를 흡수할 진공청소기가 필요합니다. 처음 기사에서 보셨듯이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그 주인공이고요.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 영역을 해외 기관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소리 없는 전쟁에서 그대로 패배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나라 기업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기술력과 경험이 있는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소리 없는 전쟁의 중심에 카이아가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 이미 진출해서 시장 점유를 시작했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까지 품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 있는 우리나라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암호화폐를 본격적으로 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카이아 외에 좋은 체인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